오늘은 최근 투자 이슈가 있었던 요즘 뜬 스타트업 베스트 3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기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 참 많은데요. 기타, 피아노 등 대중적인 서양 악기에서부터 가야금, 해금과 같은 전통 악기까지 종류가 다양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관심으로 값비싼 악기를 덜컥 구매하기도 애매하고요. 무거운 악기를 들고 레슨을 받으러 다니는 것도 바쁜 현대인에게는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문카데미는 예술 관련 취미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악기와 온라인 레슨을 제공합니다. 누구나 관심만 있다면 부담 없이 합리적인 가격에 배울 수 있게 된 것인데요. 대여 형식으로 악기를 제공받기 때문에 악기를 구매하기 전 충분히 경험해 볼 수 있고요. 엄선된 강사들의 강의를 저렴하게 집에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진입장벽을 낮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아리랑을 세계에 알리고자 힘써온 문카데미의 문현우 대표는 전통예술 컨텐츠가 만들어지고 소비될 수 있도록 힘써왔는데요. 전통예술 온라인 중계를 시작으로 앞으로는 서양예술까지 범위를 넓혀 이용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계획이라고 합니다. 문카데미는 2020년 창업했고요. 프렌트립 등으로부터 1억 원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2030 젊은 세대는 투자를 경험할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티클은 잔돈을 기반으로 부담없이 저축하고 투자하며 자연스럽게 금융 습관을 길러주는 핀테크 서비스입니다. 앱과 연동된 신용카드로 결제할 때마다 1,000원 미만의 잔돈을 자동으로 저축해 투자금을 만들게 되는데요. 단가가 높아 투자하기 부담되는 해외 주식을 100분의 1 단위로 최소량만 투자할 수 있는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이로써 초보 투자자들의 진입장벽을 대폭 낮추게 되는데요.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해야 할지 모르거나 낯선 금융 용어에 대한 어려움을 느끼는 이용자들을 위해 다양한 정보 콘텐츠도 제공됩니다. 티클은 2019년 창업했고요. 글린트 파트너스 등으로부터 프리시리즈 A 투자 유치를 했습니다. 집 수리 시 가끔 이용하게 되는 수리업체는 서비스와 가격 정보가 투명하지 않아 바가지를 쓰는 경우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공 후에 하자가 발생해도 책임관계가 명확하지 않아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수공은 집수리 중개 플랫폼으로 수도권을 중심으로 샤시, 유리, 싱크대, 마루, 타일 시공 등 업체와 이용자를 매칭시킵니다. 수공 개런티 마스터라는 제도를 만들어 수공에서 AS를 보장해주기도 해 이용자의 피해를 사전에 차단하는데요. 수공이 추천하는 업체들 중에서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해진 만큼 이용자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수요가 몰리다 보니 자연스럽게 시공업체도 몰려 4,000명이 넘는 업자들이 등록했다고 합니다. 매월 1만 건의 거래 데이터가 쌓이고 있고요. 지난달 거래액은 1억 8천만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수공은 2019년 창업했고요. 스프링캠프로부터 7천만 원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의 창업 아이디어에 유용한 생각의 재료가 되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이외에도 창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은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